자, 92쪽 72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다음은 명제 자연수 m하고 n에 대해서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홀수이면 n 곱하기 n은 짝수이다를 증명하는 가정이야. 네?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증명을 했냐? n 곱하기 n이 뭐라고 가정을 먼저 했겠어? 홀수라고 가정을 했어. 네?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뭘로 증명을 했냐면 귀류법으로 증명을 한 거야. 얘를 모순으로 해서. 알겠어? n 곱하기 n이 홀수라고 가정하면 n, n은 뭐였어? 두 수의 곱이 홀수야. 네? 짝수 곱하기 짝수는 짝수고, 짝수 곱하기 홀수도 짝수고, 홀수 곱하기 짝수도 짝수고, 홀수 곱하기 홀수만 홀수잖아. 맞지? 그럼 m하고 m은 모두 뭐 해야 돼? 홀수해야 돼. 그래서 m을 2k-1, n은 2l-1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 네? 홀수니까. 이거나 얘가? 그래서 이걸 해봤단 말이야. m제곱 더하기 n제곱을 해봤어. 이걸 연산을 해서 했더니 이게 2로 묶어졌어. 2 곱하기 이걸로 나타내졌다는 소리는 뭐야? n제곱 더하기 n제곱은 뭐가 돼버리는 거야? 짝수가 됐다 이 소리지. 맞죠? 오케이? 그런데 이것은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뭐라는 가정? 홀수라는 가정의 모순이래 이 소리죠. 에? 오케이? 그러면 이해가 가 안 가? 너 지금 괜찮아? 눈을 왜 계속 이래?
아니, 근데
자, 봐봐. 따라서 자연수 n, n에 대해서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홀수이면 n 곱하기 n은 짝수이다. 봐봐. n 곱하기 n이 홀수라고 가정했더니 얘가 홀수라는 가정에 여기가 짝수 돼버리니까 모순이 돼서, 예? 이 명제를 증명하는 거. 이 증명법을 뭐라고 그래? 귀류법이라고 그랬죠. 이해갑니까? 그지? <clears throat> 자, A가 B보다 크고 다 양수야. 두 수 얘랑 얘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그랬지. 그럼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한 수에서 한 수를 빼는 거죠. 네? 그래서 1 더하기 2a에서 1 더하기 2a분의 a에서 1 더하기 2분의 b를 빼자. 그럼 얘를 자, 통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 봐봐. 1 더하기 2a 곱하기 1 더하기 2b에 분자를 봤어. A 더하기 2ab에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2ab 이렇게 된다 소리지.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네. 그러면은 1 더하기 2a 곱하기 1 더하기 2b분의 a 마이너스 b가 된다 이 소리잖아. 맞죠? 네? 그럼 생각해봐. A하고 B하고 모두 양수야. 얘 지금 플러스야. 그런데 A 빼기 B는 어떻게 돼? A가 B보다 크니까 A 빼기 B도 양수지? 플러스분의 플러스니까 얘는 0보다 크다 이 소리잖아. 즉, 뭔 말이냐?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크다는 소리는 뭐야? A가 B보다 크다는 소리야. 알겠어요? 그죠? 이렇게 비교를 한다는 거. 자, 74번 봐볼게. <clears throat> 자, 양수 x, y라고 그랬어. x하고 y가 모두 양수야. 자, 양수 조건이 있고 2x 더하기 5y가 10이래. X 곱하기 y의 최대값과 그때의 xy 값을 각각 b하고 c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뭐하고 관련이 있는 거지? 산술 기하평균하고 관련이 있죠. 예? 산술 기하평균이란 건 어떤 수가 양수고 어떤 수가 양수 조건이 있으며 두 수의 합은 2루트 얘 곱하기 얘랑 똑같고 등호가 성립할 때는 두 수가 똑같아도 이거 절대 잊지 말라고 그랬어. 예? 그 다음에 산술 기하평균을 쓸 때는 이 근호안이 항상 뭐만 되게 써야 돼? 상수만 남게 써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여기 봐봐. XY가 모두 양수니까 이게 먼저 주어졌단 말이야. 그럼 2x 더하기 5y는 2루트 2x 곱하기 5y보다 크거나 같지. 단 등호는 2x랑 5y랑 같을 때 성립하는 거고. <clears throat> 2x 더하기 5y는 10이야. 2루트에 10xy란 말이야. 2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버리고 양변을 제곱하면 25는 10xy지. xy는 10분의 25네. 자, 그러면 5, 25에 이거지. 예?
그럼 x 곱하기 y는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뭐가 돼? 최대값은 2분의 5겠네. 이해갑니까? 에? 그럼 여기서 이게 등호가 성립하려면 2x하고 5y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여기 봐봐. 2x랑 5y랑 똑같고 2x 더하기 5y가 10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얘랑이 똑같다는 수니까 얘는 다 5가 돼야 된다, 그죠? 에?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5. 그때의 x의 값이 b고 y의 값은 뭐가 돼? 5y가 5가 돼야 되니까 y는 1 된다, 이 소리지? 이게 c잖아. 응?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clears throat> 2분의 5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1이니까 답이 뭐가 되냐? 5 더하기 1 돼서 6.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에? 산술 기하 평균은 이번 중간고사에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았어요? 이거 무조건 나와. 에? 에? 이해 갔죠? 자, 그다음 75 문제 갈게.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커. 예? 양수고, 얘가 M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한대. <clears throat> 이때 실수 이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럼 여기 봐봐. 자, 4-a분의 9b 곱하기 1-b분의 a를 봐봤어. 오케이? A가 양수고 B가 양수야. 그럼 A를 전개를 해봤다. 4-b분의 4a에 마이너스 a분의 9b에 더하기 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돼버리냐? 9 돼버리지? 이해 갔죠? 그럼 얘는 13에 마이너스 b분의 4a에 a분의 9b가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자, 이 식을 전개했더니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봐봐. 요 놈을 봐볼게. B분의 4a 더하기 a분의 9b는, 잘 들으세요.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죠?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니까. 여기에선 산술 기하 평균을 치면 이 루트에 B분의 4a 곱하기 A분의 9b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죠. 오케이? A 이거 지워지고 이거 이렇게 지워져 버리면 이 루트에 4고 36이니까 얘는 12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잖아.
이해갑니까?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냐? 봐봐. 이 식은 얘가 12보다, 여기가 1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뭐보다, 여기가 최소값이 10이잖아. 예? 그러면 얘는 1보다 크거나 같겠죠? 예? 얘가 지금 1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어? 그러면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m이란 놈이 뭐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냐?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소리지. 그래서 m의 값의 범위가 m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응? 그죠? 예? 산술 기하 평균의 또 활용 문제네. 76번 문제 나올게요. 자, x가 3보다 크대. 이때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9, 9분의 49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오케이? 자, 76번을 별표치세요. 자, 이것도 지금 산술 기하 평균인데, 네, 봐봐. 여기에 분모에 x제곱 마이너스 9가 있지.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만 산술 기하 평균을 칠 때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되고, 얘는 2 루트 별 곱하기 세모보다 크거나 같고 별이 같을 때만 등호가 성립한다 이 말인데, 중요한 건 뭐다? 이 부분이 뭐만 남아야 돼? 상수만 있어야 돼. 문자가 남으면 안 된다. 예? 그럼 여기 봐봐. 일단은 x제곱 마이너스 9라는 놈은 x가 3보다 큰 수면 얘는 양수라는 걸 확인을 했어. 그지? 그럼 다 잘 들어 이제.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49로 이제 내가 봐봐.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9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빼기 9를 해주고 더하기 9를 해주면 이 식하고 이 식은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럼 얘를 이거 봐봐. 이걸 이렇게 써볼게. 얘는 9 더하기 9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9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49죠. 그럼 얘를 하나의 덩어리, 얘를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해보자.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여기 있는 9 더하기 여기만 산술 기하평균을 치면 <clears throat> 이 루트에 x제곱 마이너스 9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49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잖아. 맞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지워지고 9 더하기 n은 49니까 7이지? 14네. 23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매의 최소값은 뭐가 되는 거야? 23. 이해 갔죠? 그지? 77번 문제 볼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3인 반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ABCD의 넓이가 최대일 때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응? 자, 그럼 여기 봐봐. 내가 이 길이를 X라 하고 이 길이를 Y라고 할게. 응? 자, 그러면 사각형 ABCD의 넓이가 최대라고 그랬잖아. 그럼 얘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얘의 넓이는 2x, 가로의 길이가 2x고 세로의 길이가 y란 말이야. 이게 넓이지? 오케이? 그런데 여기 봐봐. 여기서는 뭐가 있냐? 무슨 정보가 숨어져 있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2루트 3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뭐가 되냐? 2루트 3이겠죠. 반지름이니까. 네? 그럼 여기서 고라고라, 여기 직각이니까 고라고라 피타고라 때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루트 3의 제곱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하고 똑같냐? 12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쌤 이해가? 그러면 여기 봐봐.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루트에 x제곱 곱하기 y제곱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산술 기하평균. 네? 단 등호는 어떤 때 성립해? x제곱과 y제곱이 똑같을 때 성립하지? 얘의 값은 뭐가 되냐? 12잖아. 얘는 2xy 돼버리고. 그럼 xy는 6보다 작거나 같지? 에? 그럼 xy의 최대값이 6이니까 넓이의 최대값은 뭐가 되냐? 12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뭔 말이야? 봐봐. 이 등호가 성립할 때는 두 수가 똑같을 때지. x하고 y하고 같을 때잖아. 이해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2니까 x하고 y하고 똑같으면 얘는 2x제곱이 10이어서 x제곱이 6일 때니까 x가 루트 6일 때 최대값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가? 둘레의 길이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2x 더하기 y가 두 개씩 있으니까 얘는 4x 더하기 2y인데 x하고 y하고 같을 때 최대가 되니까 6x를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럼 x가 루트 6이니까 그때의 둘레의 길이는 뭐가 돼? 6루트 6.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냐? 예? 이 산술 기하 평균에 관련돼서는 진짜 뭐 다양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알겠어? 예? 이거 정말 잘해야 돼. 오케이? 지금 이해 잘 가고 있어요? 여기서 무조건 시험 나오니까.